깔끔한 미소, 선명한 눈매, 티비에서 보던 바로 그 사람. 트로트 무대에서 관객을 흔들어 놓던 김용빈이었다. 그러나 팬서비스처럼 보일 수 있는 평범한 저녁은 곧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미끄러지듯 미끄러지기 시작했다. 혼자입니다. 김용빈은 조용히 말했다. 평범한 주문, 평범한 돈. 그러나 그는 앉자마자 이상한 행동을 했다. 테이블 중앙에 놓인 물컵과 수저통을 차례대로 바닥으로 내려놓듯 밀어내더니 갑자기 가스버너 위 냄비를 향해 손을 뻗었다. 손님, 뜨거워요. 주방 쪽에서 누군가 외쳤다. 그는 마치 자신도 뜨거움을 모르는 듯 버너 밸브를 반 바퀴 더 틀었다. 파란 불꽃이 순식간에 커졌다. 불꽃 끝이 냄비 옆면을 핥자 직원 한 명이 허겁지겁 달려와 밸브를 잠갔다. 손님, 그러시면 위험합니다. 호출벨을 누르려던 소연의 손이 잠시 공중에 멈췄다. 김용빈이 이상하게도 고개를 천천히 좌우로 저었기 때문이다. 그 표정에는 죄책감도, 장난기도, 당혹도 없었다. 대신 어떤 묘한 결의 같은 것이 어둑한 조명 아래 단단히 굳어 있었다. 그는 주변을 훑으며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여기 요 며칠 새 전기설비 점검 받으셨죠? 소연은 눈을 깜빡였다. 점검은 분명 어제였다. 하지만 그게 지금 왜? 그녀가 대답을 찾기도 전에 이상한 장면이 이어졌다. 김용빈이 갑자기 테이블 위에 있던 그릇을 하나 들어 올리더니 그 안에 국물을 조심스레 냄비 가장자리로 부었다. 딱, 딱, 뜨거운 쇠에 액체가 닿는 소리가 찢기듯 울렸다. 직원들이 달려들어 그릇을 빼앗으려는 순간 그는 낮게 말했다. 잠깐만요. 확인해야 할 게 있어요. 식당 안 공기가 대번에 달라졌다. 숟가락 들던 손들, 대화의 끝에 매달려 있던 웃음들, 어린아이 울음소리마저 순간적으로 멎었다. 그리고 누군가가 입 밖으로 내뱉었다. 김용빈이 저런 짓을 하다니 믿기지 않아. 소연이 눈치를 보며 카운터로 향하자 그곳에서 계산을 맡던 중년의 남자가 미간을 깊게 찡그렸다. 식당 사장 박만수였다. 그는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가르며 홀 중앙으로 걸어 나왔다. 손님, 공연 홍보 같은 건 여기서 안 됩니다. 우리 가게는... 그게 아니고요. 김용빈이 말을 잘랐다. 가스 냄새가 희미하게 납니다. 냉장고 뒤쪽, 벽면과 맞닿는 선반 아래요. 사장은 반사적으로 고개를 저었다. 그럴 리가, 점검받은 지 하루도 안 됐습니다.
그때였다. 주방 끝에서 낮고 바랜 경보음 같은 소리가 치 하고 지나갔다. 마치 낡은 호흡기에서 새어나오는 숨결처럼. 누구도 그 소리를 즉시 가스와 연결하지 못했다. 단지 불안이 발목을 붙잡고 위로 기어오르기 시작했을 뿐이다. 김용빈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떴다. 몇 번이고 무대 위에서 장단 사이를 정확히 도려내던 사람이었다. 그는 지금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대신 정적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정적 깊은 곳에서 느린 피스톤처럼 움직이는 폭풍의 예고를 듣고 있는 듯했다. 그는 카운터에서 고개를 내민 소연에게 나지막이 말했다. 창문을 여세요. 모두요. 손님, 그렇게까지 하실 일은 지금 여세요. 목소리가 차가웠다. 그 차가움에 담긴 단호함은 곧 직원들의 몸을 움직이게 만들었다. 누군가는 손을 덜덜 떨며 창문 손잡이를 잡았고 누군가는 미닫이 문을 힘껏 당겼다. 바깥에 차가운 비 냄새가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와 밥과 국, 기름과 간장의 온기와 부딪혔다. 손님들이 웅성거렸다. 누구는 휴대폰을 들고 촬영했고 누구는 수군거렸다. 뭐야, 쇼야? 찍지 마요. 위험하다잖아요. 박 사장은 끝내 참지 못하고 외쳤다. 지금 당장 나가주세요. 손님, 이건 업무방해입니다. 그 순간 두 번째 경고음이 들렸다. 치, 소리가 이번에는 분명하게, 더 길게, 마치 식당 전체가 그 소리를 따르며 호흡하는 것처럼 울렸다. 사장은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습관처럼 냉장고 쪽을 돌아보았다. 정리대 한켠에서 은빛 호스 하나가 눈에 띄지 않게 흔들리고 있었다. 직원들이 불을 모두 끄고 창을 열어젖히는 동안 소연은 기이한 광경을 보았다. 김용빈이 갑자기 손바닥을 펼쳤는데 그 위에 뭔가가 빽빽하게 적혀 있었다. 왼쪽 선반 세 번째, 호스, 체결 확인, 유도, 사람 분산, 아이 먼저. 급히 쓴 듯 삐뚤어진 글씨였다. 그런데 아이 먼저라는 대목에서 소연의 시선이 멈췄다. 그녀가 무의식적으로 호를 훑는 순간 구석 테이블에서 아홉 살쯤 되어 보이는 소년이 얼굴을 창백하게 질린 채 어머니 팔에 매달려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소연은 달려가 소년에게 무릎을 꿇었다. 같이 나갈래? 소년은 고개를 저었다. 싫어요. 아빠, 아빠 아직 계산 안 했는데. 김용빈이 다가와 소년의 눈높이로 몸을 낮췄다.
내 이름은? 태우요. 태우야, 너 혹시 냄새 맡았지? 소년은 놀라움에 눈을 크게 떴다. 어떻게 알았어요? 김용빈은 미소를 아주 잠깐 지었다. 나도 맡았거든. 그리고는 소년에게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우리 밖에서 기다리자. 비는 금방 그칠 거야. 그가 소년의 손을 잡아 일어서는 순간 세 번째 경고음이 아예 식당 안을 가르는 선처럼 길게 울렸다. 박 사장은 비로소 사색이 되어 주방으로 달려갔다. 그 뒤를 따르던 주방장은 선반 아래에 깔린 젖은 걸레를 걷어내며 소리쳤다. 사장님, 호스 체결 나갔습니다. 바로 그때였다. 문 앞에서 뻥 하고 무언가에 발이 걸려 넘어지는 소리가 났다. 스마트폰을 들고 장면을 촬영하던 손님 한 명이 미끄러져 넘어지며 팔꿈치를 붙잡았다. 중간 출입구가 좁게 막혔다. 사람들 얼굴에 공포가 번졌다. 비켜요. 먼저 아이부터. 김용빈의 목소리가 거칠게 올라갔다. 그는 곧장 넘어지던 손님을 일으켜 세우며 길을 열었다. 외투가 젖는 것도 개의치 않고 자신의 마스크를 소년에게 씌워줬다. 그 모습은 분명 가수의 그것과는 달랐다. 대형 무대의 조명과 구호 대신 눈앞의 소음과 비, 냄새와 오해 속으로 한 사람을 밀어넣는 행동이었다. 그런데 사람들의 눈은 언제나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지 않는다. 누군가는 진실을 보지만 다른 누군가는 프레임을 본다. 문 밖으로 빠져나오는 줄 앞쪽에서 한 여성이 에스엔에스 라이브를 켰다. 화면 속에는 분명 김용빈이 직원의 손을 뿌리치듯 하며 주방 쪽으로 몸을 틀던 장면이 담겼다. 그는 분명히 급했다. 그러나 화면의 코멘트는 순식간에 달라붙어 한 방향으로 쏠렸다. 뭐야, 스타병? 음식 위에 물 부었다는데? 가게 난장판 만들고 영웅인 척? 그 몇 줄의 코멘트는 눈덩이가 되었고 눈덩이는 산을 굴러 내려가며 사방의 눈을 긁어 모았다. 식당 문턱을 막았던 사람들은 그 라이브를 서로에게 돌려보여주었고 누군가는 수군거렸다. 그래도 그렇지. 남의 가게에서 저 행동은 선 넘었지. 소연은 믿을 수 없다는 듯 화면을 보다가 문득 떠올랐다. 손바닥에 글씨, 아이 먼저. 그리고 그가 구석자리의 소년을 단번에 찾아냈던 정확함. 소연은 다시 그의 쪽을 봤다. 김용빈은 이미 소년을 안전하게 문 밖으로 내보내고 돌아서서 주방 쪽으로 뛰고 있었다.
사장과 주방장이 호스를 붙잡고 있는 사이 네 번째 치 소리가 길고 끈질기게 흘렀다. 그 소리는 마치 사람의 숨이 마지막으로 길어지는 순간처럼 집요했다. 김용빈은 망설임 없이 선반을 밀어젖혔다. 쇳덩이가 바닥에 닿으며 꽝 하고 울렸다. 뭐 하는 겁니까? 사장이 소리쳤다. 환기 통로 열어야 합니다. 지금 여기가 목 막혀요. 김용빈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어디선가 뻥 하고 묵직한 파열음이 뒤통수를 쳤다. 전등 하나가 순간적으로 번쩍이며 꺼졌다. 누군가 비명을 질렀고 다른 누군가는 주저앉았다. 주방에서 작은 화염이 튀어나왔다가 곧 꺼졌다. 사장은 그제야 얼굴이 새하얘졌다. 그는 호스를 잡고 있던 손을 떨며 입술 사이로 간신히 소리를 밀어냈다. 일일구, 빨리 일일구. 바깥의 빗소리와 안쪽의 숨 가쁜 움직임, 사람들의 신음과 핸드폰 진동이 뒤엉켜 식당은 하나의 거대한 숨을 쉬었다. 그 숨은 불규칙했고 불안했고 살아있으면서도 금방 꺼질 수도 있는 그런 숨이었다. 그때 소연이 발견했다. 남쪽 벽 콘센트 아래 물웅덩이가 작게 퍼져 있었다. 누수가 있었던 것이다. 콘센트 쪽으로 물이 천천히 스며들며 전기 소켓이 지직하고 잔불꽃을 튕겼다. 감전 위험. 김용빈이 소리치며 곧장 행주를 던져 물길을 막았다. 그리고 카운터 쪽으로 뛰어가 메인 차단기를 내렸다. 식당 안조명이 일제히 꺼지며 잠시 암흑이 내려앉았다. 사람들은 한숨에 들썩였고 비로소 어떤 실외 같은 것이 미약하게 움트기 시작했다. 구급대의 사이렌은 그 어둠을 가르는 날카로운 칼날처럼 들려왔다. 붉은빛이 창문 틈 사이로 춤을 추며 들어왔다. 소방관들이 문을 박차고 들어오자 김용빈은 상황을 빠르게 설명했다. 좌측 선반 아래 호스 체결 불량. 주방 쪽 점화원은 일시적 파열로 추정. 누수로 인한 콘센트 감전 위험 이 차 사고 가능성. 사람들 대부분 밖으로 대피했습니다. 안쪽에 주방장 한 분 남아있고요. 소방관은 그를 흘끗 쳐다보며 물었다. 전문가세요? 김용빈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예전에. 말끝이 맺히지 못했다. 그는 잠깐 시선을 바닥으로 떨궜다. 소방관이 몸을 돌려 들어가자 소연이 나지막이 물었다. 예전에 뭐요? 그는 방금 물을 막아둔 행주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을 보며 말했다. 연습실 건물에서 작은 화재를 겪은 적이 있어요. 그날 못 구한 사람이 있었죠. 그 이후로는 이상한 냄새나 소리가 들리면 그냥 못 넘기겠더라고요.
그의 목소리는 크게 떨리지 않았지만 문장의 끝에 묵직한 짐이 달려있는 듯했다. 소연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빗소리가 조금 잦아들었고 밖에서는 아이 울음이 대체로 멎어 있었다. 상황이 잠잠해지자 누군가가 손뼉을 두어 번쳤다. 처음엔 조심스러운 박수였다. 그러나 곧 몇몇이 따라쳤고 박수는 퍼져나갔다. 어색하고 불균등하고 그래도 감사한 박수. 그 박수 사이로 소연의 핸드폰이 진동했다. 에스엔에스 라이브. 아까 그 여성의 방송 화면에 이제는 새로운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다. 실시간으로 보니 오해였네. 죄송합니다. 저분이 전기 차단기 내렸어요. 아이부터 대피시킨 거 맞아요. 하지만 인터넷의 파도는 쉽게 방향을 틀지 않는다. 첫인상은 오래가고 단정은 바위처럼 남는다. 이미 무례한 스타라는 꼬리표가 달린 짧은 클립이 여기저기 공유되고 있었다. 응급 상황이 정리되고 식당 안에는 고요가 돌아왔다. 하지만 그 고요는 처음과 달랐다. 가벼운 수다 대신 깊은 숨의 여운이 남아있었다. 박 사장은 카운터에 서서 복잡한 표정으로 김용빈을 바라보았다. 그의 손에는 금이 간 그릇이 하나 들려 있었다. 김용빈이 아까 국물을 부어 버너 쪽으로 흘려보낼 때 사용했던 바로 그 그릇이었다. 손님, 박 사장이 말했다. 제 그릇은 깨졌습니다. 홀 안의 시선이 다시 모였다. 순간 공기가 탁해졌다. 하지만 박 사장이 말을 이었다. 사람은 하나도 안 다쳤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고개를 숙였다. 그 미묘한 자세에는 미안함과 고마움과 무엇보다 자존심을 수습하려는 노력까지 뒤섞여 있었다. 소연은 그 모습을 보며 이상하게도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김용빈은 뭔가 말하려다 멈췄다. 그리고 조용히 지갑을 꺼내 카드 한 장을 내밀었다. 오늘 계산 전부 제게 달아주세요. 사장은 고개를 젓다 말고 카드 대신 그릇을 내밀었다. 금이 가서 더는 사용할 수 없는 그릇이었다. 이건 손님께 드리겠습니다. 제가 깼는데요. 김용빈이 난처하게 웃었다. 그릇은 다시 사면 됩니다. 오늘의 기억도, 오해도, 박수도 우린 오래 기억할 겁니다. 그러니 기억할 만한 걸 하나는 손님이 가져가시지요. 그 순간 밖에서 용빈님 하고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카메라를 든 사람들이 우산으로 비를 막으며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다. 누군가 마이크를 들이밀며 외쳤다. 식당에서 난동 피우셨다는 게 사실입니까? 박 사장의 얼굴이 굳었다. 소연은 반사적으로 앞으로 나섰다. 그러나 김용빈은 그녀를 말리며 앞에 섰다.